안녕하세요. 오늘 트레이더스에 갔더니 갑오징어 초밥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8월 25일에 나왔고 일반 초밥의 2배 정도 크기인 자이언트 연어 초밥과 같은 사이즈입니다. 옆에 일반 초밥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커요. 가격은 11,980원, 총 11개 들어있고요. 한 개당 1,100원 정도입니다. 쌀은 국산, 갑오징어는 베트남산, 양조간장과 초대리에는 미국산이 들어가고 유통기한은 포장일과 같습니다. 참고로 갑오징어는 냉동이고요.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회 중에 연어와 광어 제외하고는 보통 냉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세 줄씩 놓여있고 마지막 줄에는 초생강과 락교 들어있습니다. 고추냉이는 따로 들어있지 않고요. 데리야끼 소스는 위에서부터 뿌려진 상태로 바닥까지 흥건했는데 집에 도착하니까 밥에 거의 흡수된 상태더라고요. 큼직하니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먹어볼게요. 갑오징어에는 칼집이 넣어져 있고 사이사이 소스가 스며들어 있어요. 들어보니 밑에는 초밥 2개가 들어있습니다. 고추냉이가 꽤 많아 보여서 맛을 보니 매운맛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크기가 커서 좀 질기면 먹기 힘들까 걱정했는데 야들야들하고 전혀 질기지 않았고요. 입에 감기는 맛도 좋고 씹는 맛도 좋았습니다. 달달하고 간도 적당해서 따로 간장이 필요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집에 오는 길에 한쪽으로 쏠렸는지 초밥마다 소스가 스며든 정도가 조금 달라서 간이 조금씩 차이가 있긴 했습니다. 락교와 초생강은 항상 먹는 그 맛이고요. 갑오징어 초밥에서 느껴지는 향이 조금 있는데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거슬리실 수도 있고 보통 모든 초밥 잘 드시는 분들은 전혀 문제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촬영하느라 시간이 좀 길어져서 마지막에는 미지근해지니까 조금 향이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그 전에는 전혀 문제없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초밥 하나가 사이즈가 꽤 커서 입이 작으신 분들이나 어린이들은 한 입에 먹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 한번 잘라봤습니다. 작은 초밥 사이즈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먹어도 괜찮았지만 저는 원래대로 크게 한 입에 먹는 게 더 맛있었습니다. 양은 작은 초밥으로 치자면 22개 정도니까 적은 양은 아니고요. 보통 성인 기준 하나 다 먹으면 꽤 배가 부르겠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1인분에서 1.5인분 정도. 한 종류만 먹으면 질릴 수 있으니까 자이언트 연어 초밥과 함께 구매해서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같이 드시면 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연어, 광어 정도만 사 먹다가 색다르니 맛있게 먹었고요. 가격도 괜찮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세요.